그게 어디 나오냐면은 이게 그게 현수품이 나오거든요. 화엄경 현수품이 나와. 그럼 화엄경을 다 안 읽으면 그건 모른다고. 맞아. 그러니까 아까 그랬잖아. 오쇼가 경전의 98%가 팔만대장의 98%가 소설책이라. 그 소설 가지고 박사학위를 받으니까 말 다 한 거죠. 물론 문학 박사 있잖아. 문학을 가지고 평가는 맞는데 종교는 그런 평가를 하면 안 된다고.
맞죠.
신법이니까. 그래서 혜능은 이분도 엄격히 따지보면 저는 점수를 했다 보지 돈수는 안 봐요. 그리고 자, 설아, 너가 어느 정도 종교적인 부분을 갖고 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속박에서 확 벗어나. 그러면 종교성이 강화되나 강화 안 되나?
강화되죠.
종교성이 강화되잖아.
네.
속박에서 벗어나면.
네.
그래서 우리가 모든 종교를 가지고 뭐 책이 읽다고 우리가 따를 필요 없고 자기 나름의 종교관을 가질 필요가 있다고 봐요. 그거 육조 혜능선사 이미 유교 도교에서 익숙됐잖아요. 도사길로 가려고 했을 수가 충분히 있다고 봐야 되지 우리가.
맞죠.
예.